에르곤 phase 중에서는 어떤 게 제일 나았냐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기로는 3페는 전혀 하나도 안 재밌고요. 그래도 2페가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은데. 아니 3페도 너무 택도 없는 게 안개신에서는 그거 잠깐만 나오니까 별말 없었는데 3페는 그게 상시잖아요. 탄을 피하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던파라는 게임은 캐릭터의 이 크기만큼 이거만큼 패턴을 피하고 슥 하고 이러는 게 재미고 근본인데 그거를 그냥 너 여기만 피해라, 여기 말고는 안 맞게 해줄게 이러는 게 너무 별로예요. 그냥 던파 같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그냥 피하라고 했으면 내가 피하겠는데 그게 아니고 너무 잘게 날아오니까 잘게 날아오면은 이 2D 캐릭터 특성상 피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거 가운데 점을 준 건 알겠는데 너무 별로예요. 안개신 패턴 때 만들었으니까 너무 아까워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차라리 과감히 포기했었으면은. 깨숲 1단이랑 3단 보상 차이가 심하냐고요? 아니요? 1단 가세요. 자, 끝까지 들어보세요. 깨숲이 재밌고 쉽다면 3단이나 극을 가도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 무용담 교환해서 증표로 짬요모모 이거 사고 깨숲 안 돌아도 돼요. 재밌고 괜찮으면 하셔도 돼요. 근데 재미없고 고통인데 꼭 돌아야 되나요? 아니요. 저도 안 해요. 저 다음 주에 극 한 판 더 돌고 끝날 겁니다. 그건 이미 제가 깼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돌아야 이벤트 코스튬 없거든요. 그냥 그것만 갈 동력으로 생각하고 돌리고 안 갈 거예요. 갈 이유가 없어요. 보상이라고 해봤자 3단이랑 1단은 개수 차이와 개기 주는 거 차이일 뿐인데 그거 어차피 태초나 그냥 일반 에픽 융합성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냥 한 번 더 안 하면 되지. <laughs> 버스 받을 이유도 없는 건가요? 버스 받을 수 있으면 받아야죠. 쩔이라고 생각하면 쩔은 굳이 버스는 받아야지. 솔직히 돈쩔은 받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이게 돈쩔을 받을 이유가 왜 없냐면 보상 자체가 너무 쩔값에 비해 얻는 게 없어요. 일단 증표 하나? 일단 가면 돼요. 일단 증표로 하나 바꿔서 짬요무무 그거 발라주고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어요. 근데 뭐든지 예외가 있습니다. 본인이 딜을 그래도 최대한 많이 올리고 싶고 최대 레벨이 지금 60이니까 60레벨까지 도달하고 더 높은 명성과 더 센 딜을 원한다면 가는 건 맞아요. 가는 건 가는 건데 그 재료 또한 기록실 매주 7판 돌리거나 혹은 서고를 계속 돌리면 그 재료를 똑같이 줘요. 융합성 하나 해체를 하면 이렇게 해체 준비 3개를 줘요. 보통 1단과 3단 정도는 10개랑 20개 정도, 10개 정도 차이가 나는데 융합석이 3개 정도 차이 나죠. 그렇게 해서 1단을 3패까지 다 돌리면 총 30개 플러스 마이너스를 얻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뭐 가는 건 상관은 없는데요. 일주일에 기록실도 다 돌리면서 1단을 가면서 그렇게 하면은 괜찮기는 합니다. 사람마다 좀 느끼는 게 다르기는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가기는 최종 데미지 3개까지 안 바라거든요. 그래서 그냥 명성만 최대한 올리고 최종 데미지는 뭐 한두 개만 있으면 된다 이 마인드. 거기다가 성장은 다른 쉬운 어둑섬과 아스라한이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깨숲을 굳이 안 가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본인이 목표하는 바가 뭔지 파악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딜과 명성을 위해서라면 솔직히 가는 것도 괜찮긴 합니다. 근데 요즘 지금 나온 지 이번 주가 처음이니까 쩔비가 비싸지 않나요? 극절이 4,500만이에요? 이거 탐나면 받으시고 그게 아니면 굳이이긴 하겠네요. 월요일이니까 좀 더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겠죠. 3단인데 230만이랑 500만? 지금 하고 있는 것도 3단이 600만이랑 500만 이러네요. 극은 3천만도 있고, 그러니까 천차만별이긴 하네. 나는 웬만하면 받아서 최대한 빨리 성장해보겠다 이러신 분들 말고면 저는 개인적으로 쩔 받을 만한 가치는 그 다른 사람들은 그럴 만한 가치까지는 없기 때문에 일단 그냥 솔플 돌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게다가 딜이 정말 진심이신 분들은 애초에 지금 타이밍이면 3단까지는 돌릴 수 있는 딜이시지 않겠습니까? 보통 5천억 정도 넘을 거니까 전담 딜로. 그러면은 <laughs> 그냥 혼자 솔플로 충분히 3단도 flag 가능은 해요. 일단은 좀 더 쉽겠지만 그렇게 해서 돌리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4천억이면 1단은 그냥 깹니다. 제가 3,700억으로도 4분대로 다다다다 깼어요. 그러니까 4천억이라도 1단은 그냥 돌고요. 코인도 쓸 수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정말 안타까운 게 깨숲의 증표로 구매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 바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물론 딜이 엄청 세지 않다면 이거는 교환이 가능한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끝까지 목표로 할 필요는 없고, 순수한 증폭성은 강화되어 있는 거에는 바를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목표로 삼으신다면 20캐릭을 돌려야 하나고요. 그 다음에 2장금과 1장금 커스텀 에픽 상자도 있고 완전한 경계 파편과 안정된 경계 파편, 불가침 항아리랑 보호 그리고 짬무무까지 있는데 극 깨면은 5개 주지만 1, 2, 3단은 하나하나 주기 때문에 여러 캐릭을 진짜 많이 돌려가지고 이런 거 구매하지 않는 이상 대부분의 것들은 어둑섬이랑 아스란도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목표로 돌리는 건 효율이 좀 떨어지죠. 극을 되게 쉽게 돌리는 거 아니면. 3200억 극난이로 깬 거는 하시려면 하셔도 돼요. <laughs> 3200억이면 진짜 오랫동안 때렸겠는데? 특히 3패는. 저런 분들이면 해도 됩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지만 외함 하는 사람 바보 아님? 이 말이 아니잖아요. 그죠? 본인이 목표하는 바가 뭔지 정확히 아신 다음에 이런 경우니까 하셔도 되고 혹은 포기하셔도 되고 이 말을 하는 거니까, 저런 분들은 이제 극난이도가 좀 재밌거나 클리어하면 성취감이 쩌니까 한번 해보겠다 요러신 분들이 대부분 하는 거죠. 참고로 보통은 1조인 사람들도 몇 시간을 걸려서 클리어하는 게 극입니다. 이건 뭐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이게 약간 그거죠. 롤로 따지면 페이커가 가렌하는 거랑 우리들이 가렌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laughs> 우리는 날아오는 스킬 다 맞고, 예? 못 피하고 이러는데 페이커가 하면 날아오는 스킬 당연히 다 피하니까 이제 죽이기도 쉽고 플레이도 대단한 건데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요? 똑같은 거라도 각자의 피지컬에 따라 천차만별이긴 하죠. 옛날에 해방도 그랬지만. 기습숭배 대상역.
깨숲이 사람들마다 극인데 극이라고 이제 장난스럽게 말도 하지만 보상 자체가 좀 옅어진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사람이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 클리어하면 성취감도 있어야 되는데 이게 와 클리어했다 성취감까지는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자 이제 클리어했으니까 보상 한번 볼까? 어? 라서 대부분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도 새로 나온 컨텐츠인 만큼 저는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무작정 욕하는 것보다 보면서 욕하는 것보다 내가 하고 욕하는 게 어머 이거는 그럴 수도 있고 저건 저럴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굳이 꼭 욕을 하라는 게 아니라 뭐라 하려고 해도 공감대가 이제 플레이를 해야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한번 플레이해보고 본인 스타일에 맞고 괜찮으면 또 재밌는 컨텐츠가 되는 거니까. 재미는 원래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한번 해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주변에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말을 해도 정작 본인이 해보고 괜찮은데? 싶으면 뭐 해도 괜찮은 컨텐츠니까요. 예, 일단 해보는 거죠. 금요일에 극 도전하려는데 팁 같은 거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극을 도전하려면 일단 첫 번째, 내가 게임을 최소한 몇 시간 동안은 해도 괜찮을 때 하세요. 왜냐면 도중에 나가면 너무 아깝기 때문에 그래도 몇 시간 걸려요. 남들이 막 몇 분 만에 몇 시간 만에 클리어했다, 이거는 개인마다 편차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극을 막 12시간 도전해도 못 깨는 사람도 있고 아예 그냥 막 3시간 만에 클리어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있고, 본인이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어떠한 딜을 가지고 플레이하냐에 따라도 다르기 때문에 일찍 깨면 좋은 거고 더 늦게 깨면 힘든 거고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최대한 딜을 올려놓고 가세요. 극난이도 갈 수 있는 피로도 30을 제외하고 싹 다 피로도를 써서 최대한 딜을 올리세요. 딜을 왜 올리려고 하냐면 사람이 집중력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학창시절에 혹시나 공부를 하실 때 혹은 뭔가를 플레이할 때 집중하는 시간이 솔직히 10시간 앉아있어도 10시간 다 하는 건 아니잖아요. 공부를 한다고 해도 30분 앉아있어도 정작 20분은 놀고 10분만 집중할 때도 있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딜이 세야 조금이나마 빨리 클리어하면 내 집중력을 좀 더 덜 소모시키고 클리어할 수 있어요. 주변 지인들 다 클리어하니까 욕심이 생긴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1조만 넘으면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한다고 생각합니다. 1조 1500억이면은 나름 진짜 많이 할만할 겁니다. 진짜로. 딜이 센 게 중요해요. 본인이 여태까지 노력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죠. 열심히 했잖아 한 잔에. 아니 그러니까 보상이 뭐 골드만이 아니라 뭔가 그래도 반강제적인 인질이 있어야 대부분 갈만할 텐데 그게 없으니까. 뭔가가 반강제적으로 가는 인질이 없으면 지금 보상 그대로 해도 돼요. 그냥 무용담 한 개, 증표 두 개를 더 얹어주던가. 나는 이게 부족한 게 더 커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어둑섬은 인질 자체가 그거였잖아요. 해방을 가야 하는 이유가 개발자 코멘트에서도 이 사람이 그 말을 했잖아요. 데이터상으로는 다소 아쉬운 결과가 보였는데 해방을 클리어하지 못하거나 클리어하기에 조금의 시간이 더 필요하신 다수의 모험가 여러분들도 비록 한 달이지만 제한된 일정 내에 강제적으로 플레이하는 부분, 이 뭡니까? 증명 퀘스트잖아요. 근데 이번에 극난이도는 증명 퀘스트 같은 게 없잖아요. 대신 이제 그걸 입장권화 시켜가지고 갈 사람들은 가라, 교환 가능한 입장권도 있으니까 사서 가든가 더 해라, 약간 요런 건데, 그러면 1, 2, 3단은? 그러니까 무용담이 골드를 뿌려주는 결과가 나왔다면 증표를 몇 개 좀 더 주던가, 무용담만 굳이 줄 필요 없잖아요. 그런 거죠 뭐. 그러니까 너무 깨숲을 돌았는데 뭔가가 없잖아요. 뭔가가. 그래서 사람들이 말을 되게 많이 하는 거죠. 잊혀진 빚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속어나 기록실 돌아도 융합석 뜬 거 해체하면 되는걸. <laughs> 물론 뭐 해체하는 것보다는 돌아가지고 먹는 게 조금 더 많긴 하지만 어차피 이거 정가도 없는데 각인해놓고 명성 얻고 최종 데미지 3개 안 나오면은 계속 초기화 시킬 거 차라리 안하고 말지라는 사람들도 지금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잊혀진 빚도 돈 찍는 거의 다 졸업을 했다고요. 아니, 무섭다니까 진짜. 그래서 데이터상으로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일부러 그 검은 연옥의 공포의 눈동자처럼 그런 걸 안 만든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런 걸 안 만든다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깨숲을 돌까? 그건 잘 모르겠네요.